천육백삼십오 년에 가상디는 빛의 속력이 무한대라는 가정하에 멀리에서 쏜 대포의 불빛과 소리가 도달하는 시간의 차이를 잼으로써 음속을 측정하고자 했다. 그는 대포에서 관측자까지의 거리를 대포의 불빛을 본 후 대포 소리가 들리, 들리기까지 경과한 시간으로 나눔으로써 음속을 계산했던 것이다. 그가 측정 결과로부터 얻은 값, 즉 음속의 측정값은 사백칠십팔 점 사 미터 퍼 세컨드로 오늘날 알려진 실제값보다 상당히 컸다. 이후 메르센은 사백사십팔 점 이 미터 퍼 세컨드, 보렐리와 비비아니는 삼백사십구 점 팔 미터 퍼 세컨드 등 실제값에 더 가까운 측정값을 내놓았지만 여전히 오차는 컸다. 천칠백삼십팔 년에 파리 과학 아카데미는 영도로 환산했을 때 삼백삼십이 미터 퍼 세컨드로 실제값에 매우 근사한 값을 얻었다. 이때까지 음속 측정은 온도, 습도, 기압, 바람의 영향이 음속에 미치는 효과를 엄밀하게 고려하지 않았다. 십팔 세기 초부터 연구자들은 음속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요인을 고려하여 시작했는데 때로는 관련이 없는 요인들이 관련이 있는 것으로 판단되기도 했다. 천칠백팔 년에 영국인 더햄은 순풍이 음속을 빠르게 하고 역풍이 음속을 늦춘다고 제대로 판단했지만 비와 안개가 음속을 늦춰준다는 잘못된 판단을 했다. 또한 그는 측정도 해보지 않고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에 음속이 같다는 잘못된 판단을 내렸고 이런 생각은 천칠백사십 년에 볼로냐의 의학 교수인 비안코니에 의해 기온이 상승하면 음속이 빨라진다는 제대로 된 생각으로 대체되었다. 십팔 세기 초 뉴턴은 음속을 이론적으로 추정하였으나 그 값은 당시 받아들여져, 받아들여지던 측정값과 상당히 차이가 있었고 이후 연구자들은 그 차이를 해명하기 위해서 다양한 대기 조건에서 음속의 측정값을 구할 필요가 있었다. 인도에 파견된 영국의 천문학자인 골딩햄은 천팔백이십 년부터 이듬해까지 음속을 측정하였고 측정할 때마다 날씨와 대기 상태를 꼼꼼히 기록하였다. 그렇게 오랜 기간 동안 다양한 조건에서 음속을 측정한 사례는 이전에 없었다. 골딩햄은 골딩햄의 음속 측정은 다양한 대기 조건이 음속에 미치는 영향을 측정하기 위해서 당시 기준으로는 거액의 연구비와 많은 인력이 투입되어 장기간 수행된 거대 과학 프로젝트였다. 그는 다양한 대기 조건에서 음속을 측정하고자 하였지만 마음대로 대기 조건을 조정할 수 없었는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대기 상태가 자연적으로 바뀌는 걸 이용했다. 즉 다양한 대기 샘플을 얻기 위하여 골딩햄은 사계절에 걸쳐서 날마다 달라지는 대기 조건에서 측정을 수행하였다. 또한 그는 음속에 미치는 풍향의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서 두 가지 다른 소리 전달 경로를 확보하였다. 하나는 세인트 토머스 산에서 마드라스 천문대까지의 경로였고 다른 하나는 세인트 조지 요새에서 마드라스 아, 관측점 사이를 두고 거의 반대 방향으로 떨어져 있었으나 일직선상에 있지 않았고 전자의 음원은 후자의 음원에 비하여 거의 두 배 거리에 있었다. 이러한 신중한 경로 선정은 경로에 따라 음속에 대한 풍향의 효과를 차별화할 수 있게 해주었다. 음속을 정확하게 측정하기 위한 선행 작업은 빛과 소리의 전달 시간에 차이를 가져올 정도로 충분히 멀리 떨어진 음원과 관측점 사이의 거리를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이었다. 당시 영국은 광범위한 삼각 측량을 수행하였는데 그 일환으로 인도에서 램브턴 대령에 의해 인도 삼각 측량 대사업이 수행되었다. 골딩햄은 램브턴의 측정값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이 직접 음원과 관측점 사이의 거리를 측정해서 램브턴의 측정값과 비교하였다. 먼 거리는 십이 회, 가까운 거리는 육 회 측정하여 각각 이십구 음, 이만 구천오백사십칠 피트와 만 삼천구백삼십이 피트로 확정하였다. 거리 측정을 기반으로 일 년 반의 기간 동안 골딩햄은 두 거리에 걸쳐서 팔백 차례 이상 대포 소리의 이동 시간을 측정하였다. 매일 정해진 시각에 대포를 쏘고 골딩햄의 두 조수가 당시로서는 가장 정밀한 시계인 아놀드 크로노미터로 시간을 쟀다. 두 조수는 발사되는 대포의 불빛을 본 순간부터 대포 소리가 들릴 때까지 시간을 쟀다. 조수들은 서로 의논하지 않고 측정 결과를 그대로 골딩햄에게 보고했고 골딩햄은 측정 기록과 함께 기압, 온도, 기온, 습도, 풍향, 날씨를 함께 적었다. 골딩햄은 음속이 소리의 세기에 의해 달라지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대포를 쏘는 화약의 양을 다르게 하여 측정을 수행한 결과 소리의 세기는 음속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걸 확인했다. 골딩햄은 둘 중 더 먼 거리의 음원에서 관측점까지 소리가 도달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대기 조건에 따라 최소 이십사 점 팔 초에서 최대 이십칠 점 육 초까지 삼 초 가까이 차이가 난다고 보고했다. 기록을 분석하고 골딩햄은 기온이 화씨 일 도만큼 올라갈 때마다 공기 중 음속이 영 점 삼육 마이 음, 미터 per second씩 빨라진다고 제시했고 습도와 대기압이 높아질수록 음속이 올라가는 비율 또한 정밀하게 제시하였다. 골딩햄은 풍향이 소리 방향과 일치할 때 반대 방향일 때보다 음속은 육 미터 per second만큼이나 빨라진다는 걸 제시하였다. 이로써 골딩햄은 음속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상학적 요인을 확정하여 이후 관련된 실험들이 관련 인자들을 고려할 수 있도록 하였다. 십삼 세기 이후 서양의 항해술에서 나침반은 배의 위치와 방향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러나 때로는 지구 자기장의 지역적 분포와 시간에 따른 변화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부족하여 해상에서 나침반으로 배의 위치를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였고, 그 결과 배가 연안 해역에서 좌초하는 일이 종종 발생했다. 어, 이에 십구 세기 초 독일에서 지자기, 즉 지구 자기장의 지구 자기장의 연구는 실용적인 이유로 국가의 지원을 받았는데, 이러한 실용적 연구가 물리학 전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수학적 발전을 유발할 것은 예측하지 못한 일이었다. 오랫동안 천문학은 그 실용적 가치를 인정받아 국가의 지원을 받아왔기 때문에 천문학자가 천문학과 밀접한 관련성을 갖는다고 여겨진 지자기 연구도 쉽게 국가의 지원을 받아낼 수 있었다. 당시 독일은 여러 군소국 국가로 나뉘어 있었는데, 지도 제작과 같은 실용적인 목적으로 각 국가는 천문대를 세웠고, 그 천문대들은 천문시계, 망원경, 그리고 고도와 방위각을 정확하게 측정하는 장치인 경위의 등 관측 장비들을 갖추고 있었다. 이 연구는 여기에 자기계만 추가하면 가능하겠기에 지자기 연구는 천문대에 소속된 천문학자들에게 맡겨졌다. 당시 지자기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정밀한 관측이었는데, 천문학자들은 이미 정밀 관측에 익숙했다. 십구 세기 독일에서 지자기 관측은 독일의 지리학자인 훔볼트에 의해 크게 진작되었다. 천팔백이십팔 년에 선구적으로 지자기 관측소를 설립한 후 훔볼트는 뒤이어 설립된 여러 지자기 관측소에서 정해진 시간에 동시에 지자기를 관측하여 정보를 공유하는 네트워크를 세계 최초로 조직하였고, 그것은 자기연맹이라고 불렀다. 훔볼트의 요청으로 영국과 전 세계에 분포해 있는 영국의 식민지에 자기 관측소를 설치함으로써 자기연맹은 확장되었다. 독일의 수학자이자 과학자인 가우스는 훔볼트에게 자극을 받아 천팔백삼십일 년에 지자기 연구를 시작했다. 그는 실측 천문학자로서 천문대에서 확보한 정밀도를 지자기 관측에서도 실현하고자 했다. 가우스는 그동안 이루어진 지자기 관측이 모호하고 무의미한 이론에 토대를 두고 있는 현실과 당시 지자기 연구에 사용되는 지, 자기계가 천문학이나 측지학에서 사용되는 측정기구의 정밀도에는 크게 미치지 못하는 현실을 지적하였다. 가우스는 자기계를 사용하여 정밀한 관측값을 내기 위해서 새로운 방법을 강구했다. 즉 실험실에서 사람이 일으키는 기류에 의해 자기계에 매달린 막대 자석이 계속 흔들리면서 측정의 정밀도를 떨어뜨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막대 자석의 중간을 하나의 줄이 아니라 두 개의 줄에 매달아 기류에 의한 교란을 줄이는 방식을 고안하였다. 이후 가우스는 그가 근무하고 있는 괴팅겐 대학의 젊은 교수인 베버가 물리학 교수로 부임하면서 지자기 실험을 시작하자 베버와 협력하여 지자기 연구를 수행하였다.
가우스는 지구 자기장이 계속해서 바뀌는 원인을 지구 내부에 존재하는 거대한 한 쌍의 자석이 움직이면서 생기는 게 아니라 지구 안에서 극성이 있는 철 입자들이 유체를 이루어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보았고, 그것을 자기유체라고 불렀다. 하지만 그는 지자기의 본성을 거대한 자석에서 비롯되는 것으로 보든 지구 내부를 흐르는 자기 유체에서 비롯해서 비롯되는 것으로 보든 지자기 관측과 실험에 의해 확인된 것만을 받아들이고자 했다. 가우스는 천팔백삼십이 년에 지자기 관측과 실험을 통해 두 가지 가정을 수립했다. 하나는 지자기력이 지구의 자화된 부분 전체의 작용이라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자기력의 실체인 자기유체는 역제곱 힘의 법칙에 따라 자기력을 일으킨다는 것이다. 두 가정에 근거하여 가우스는 자기 포텐셜의 성분을 어떤 지점에서 자기 요소까지 떨어진 거리에 반비례하고 자기 요소를 채우는 자기 유체의 자기량에 비례하는 양으로 정의하고, 지구 전체의 자기량을 작게 나눈 자기 요소 하나하나에 해당하는 자기 포텐셜의 성분을 더하면 지구 전체의 자기 포텐셜을 구할 수 있다 보았다. 천팔백삼십구 년에 그는 이렇게 구한 자기 포텐셜에서 지구 표면의 수평 방향의 자기력과 수직 방향의 자기력을 수직으로 수식으로 관- 표현하였고, 그 수식을 적용하여 지자기 관측소가 있는 지구상 수십 곳의 지자기 값을 계산하여 그것이 관측값과 일치함을 보였다. 가장 극적인 사건은 천팔백사십일 년에 미국에서 파견되어 지구 관측을 수행하던 월크스가 가우스가 예측한 위치에서 남자극을 발견한 것이었다. 가우스가 지자기에서 발견, 발전시킨 수학적 방법은 물리학 전체에서 활용할 수 있었다. 가우스가 자기 지구를 자기 요소로 나누고 각, 자, 각 자기 요소의 힘을 상정하여 지구 전체의 자기력을 구한 것처럼 물리학자들은 다른 힘을 다른 힘을 설명하기 위해 물체를 부피 요소로 나누고 각각의 부피 요소가 발휘하는 힘을 상정한 후 그 힘을 물체 전체에 더하는 방식으로 적용하였다. 그의 포텐셜 이론은 중력, 전기력, 자기력이 보여주는 독특함에도 불구하고 이 힘듦이 모두 이 힘들이 모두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한다는 역제곱의 법칙을 따른다는 이유에서 유사하게 포텐셜을 사용하여 설명할 수 있었다. 가우스의 포텐셜 이론은 일반성을 특징으로 하는 수학적 방법을 제시한 점에서 인상적이었다. 한 영역에서 추론된 함수를 연구함으로써 물리학자들은 몇몇 유사한 영역의 현상들이 현상들이 면의 수학적 구조를 손쉽게 알아낼 수 있었다. 가우스의 포텐셜 이론이 나온 직후에 헬름홀츠가 에너지 보존 법칙을 수립하자 포텐셜은 다양한 물리 현상을 형- 설명하기 위해서 물리 법칙을 전개하는 데 훨씬 더 긴, 긴요한 도구가 되었다.